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은 코로나십구를 맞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정KPMG 경제연구원 전창의 책임연구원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사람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게임이나 OTT, 유튜브 이용 시간이 크게 늘어났다는 뉴스를 보신 적 있을 텐데요. 이번 보고서에서는 코로나십구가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치는 영향과 코로나십구 시대에 변화하는 환경에서 기업의 대응 방안을 다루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OTT, 온라인 동영상, 티비 방송, 게임, 음악 스트리밍의 가정 내 이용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이후에도 현재 수준만큼 미디어 이용을 지속하겠다는 의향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코로나십구로 한 번 늘어난 미디어 이용률이 뉴 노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주목됩니다. 코로나십구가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세부 산업별로 미치는 영향을 보겠습니다. 긍정적 영향이 예상되는 분야는 게임, OTT, 웹툰, 웹소설입니다. 이들은 주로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면서도 큰 비용이 들지 않아 코로나십구 시대에 적합한 즐길거리입니다. 반면에 극장, 공연, 피씨방처럼 실내 공간에 사람들이 모여야만 하는 산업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국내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참고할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로 변화하는 각 산업별 최근 트렌드와 기업의 대응 방안을 수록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함께 제공드리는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정KPMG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리더를 맡고 있는 염승훈 부대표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복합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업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변화될 소비 패턴이나 시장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새로운 전략 수립과 빠른 실행에 나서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비자들의 여유 시간이 증가했지만 소비 심리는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른바 가심비를 만족시키는 가격 전략을 수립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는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신규 고객 유치에 힘써야 합니다. 특별 프로모션이나 무료 체험권 등을 통해 처음으로 OTT나 모바일 게임을 이용하게 되는 고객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합니다. 유통 채널 측면에서는 온라인, 오프라인의 rebalancing이 필요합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프라인 수익이 크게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온라인 채널을 적극 확대해야 합니다. 이후 코로나십구가 안정화되면 재조정된 오프라인, 온라인 채널로 더 큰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과 디지털 그리고 오프라인이 서로 융합되는 신규 사업 개발이 필요합니다. 극장 영화를 프리미엄 브이오디로 동시에 출시하거나 케이팝 가수의 유료 온라인 라이브 공연을 개최하는 사례가 바로 이에 해당됩니다. 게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은 코로나십구를 맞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를 성공시키는 기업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로운 승자로 올라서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